운정파파가 가는 곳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 약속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마곡지구 아파트는 대부분 25평형 이상으로 10억 원이 넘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소형 아파트로 실면적 12.3평의 투룸 구조로 무상 제공에 놀랍고 파격적인 혜택과 지원금까지 지금 입주를 바로 하셔야 하는 분에게 운정파파가 직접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입주는 어려우시다면 현재 월세까지 맞춰진 호실도 가능하오니 투자로 알아보셔도 무방한 서울에서 보기 힘든 아주 귀한 희귀매물 소형 아파트라는 점 꼭 체크해주세요. 특히 방화뉴타운 개발 호재와 마곡의 프리미엄까지 품고 있는 곳이기에 가격 상승 기대치는 굉장히 높은 곳으로 서쪽으로 김포공항, 동쪽으로 마곡지구가 접해 있는 아주 우수한 곳입니다. 기존 주거지역의 인프라가 이미 형성된 곳으로 아주 매력적인 곳이죠. 당 아파트는 지하철 9호선 신방화역에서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지하철 5호선 개화산역 직선거리 약 580m로 더블 역세권을 형성합니다. 뿐만 아니라 공항시장역, 송정역, 김포공항역 등 이용이 가능한 입지로 동서남북 편리한 교통호재를 갖춘 곳입니다. 공항철도, 김포골드라인, 대곡소사선이 만나는 특급 역세권으로 강남 및 공항이동 그리고 서울 전 지역을 잇는 남부순환로, 올림픽대로, 수도권 제1순환도로가 인접하여 사통발달 쾌속교통 환경을 보여줍니다. 지금 소형 아파트는 점점 수요는 많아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업 첨단 R&D 센터 포함 160여 개 기업 규모의 마곡산업단지 직주근접지의 배후 수요와 김포공항 근로자 및 승무원, 그리고 여의도 및 마포 기업 종사자까지 흡수하는 대기 수요는 어마어마하죠. 투자와 실거주 수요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입지 환경 꼭 알아두세요. 학군 등급 높은 학교로 손꼽히는 서울 송화초, 삼정중, 한서고 등 당 아파트 반경 1km 이내 총 9개소 학교가 모여있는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꼭 봐야 할 점으로 아주 우수한 학군까지 참 부럽군요. 뿐만 아니라 롯데몰, 롯데백화점, 이마트, 영화관 등 다양한 쇼핑 및 편의시설이 인접하고 서울의대병원 및 전문병원 등과 서울식물원 등 생활에 필요한 인프라 시설들은 이미 확보된 상태죠. 또한 마곡마이스 복합단지 개발로 대규모 비즈니스 수요 및 유동 수요는 무서울 정도로 증가세를 보일 것이며 연면적 약 46만여 평의 대규모 복합시설 원 웨스트 서울, 김포공항 에어시티 복합개발로 강서구 단절지역 연결과 개발 완료 시 방화동, 공항동 일대 최대 예상할 수 있겠네요. 최근 이 일대의 공급 및 실거래가를 보면 평당 분양가는 이미 3천만 원을 훌쩍 넘어 4천만 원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일대의 비슷한 평형대를 보면 만만치 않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서울 강서구 방화동 입주량은 매우 부족한 상태로 추후 쏟아지는 수요를 감당하기에 역부족으로 지금의 대세인 소형 아파트를 찾는 분들의 발걸음은 더욱 늘어날 수밖에 없기에 투자 및 실입주 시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서울 중심부 더블 초역세권 아파트 지금 엄청난 혜택과 입주지원금까지 앞으로 보기 힘든 놀라운 분양가를 꼭 알아보세요. 지금 파격적인 조건 및 특별한 혜택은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한 안내로 고객님의 내 집 마련에 함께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실제 세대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지금 기회 놓치지 마세요.